안녕하세요. 알쓸맥잡 윤한세입니다. 자, 여기까지 맥주 뉴스 얘기를 했고요. 오늘 고제 얘기하는 날이에요. 고제 얘기. 밀맥주 얘기하다 보니까 고제 얘기까지 왔는데, 고제는 제가 예전에 글을 쓴 것이 있어서 일단 제 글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맥주의 모든 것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제가 브런치에도 좀 글을 쓰고 있고요. 제 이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마이뉴스에도 지금 기사를 쓰고 있는데 많이 쓰지는 못해요. 그냥 이렇게 많이 쓰시는 분들 보면 참 부러운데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글을 저도 일주일에 한 편 이상씩 계속 쓰고 싶은데 그러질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제 글을 기다리시는 분께는. 자, 그래서 제 브런치 보면 짠맛 나는 맥주가 존재한다. 이거 오마이뉴스에도 올라갔거든요. 오마이뉴스에도 올라갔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고제하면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게 짠맛이죠. 짠맛은 맥주를 즐기는 오미 중에, 그러니까 5가지 맛 중에 가장 필요 없는 맛이에요. 가장 효용도 없고, 맥주에서 기본적으로 짠맛이 난다고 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죠. 굉장히 이상한 일이고 일반적으로 허용이 되지 않는 맛입니다. 짠맛은 NaCl이거든요. 나트륨과 Cl, chloride가 붙여서 만든 NaCl이 이제 짠맛을 일으키기 때문에 맥주에는 일부러 NaCl을 넣는 경우도 없고, 또 우연이라도 그 NaCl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짠맛이 일단 맥주에서 나면은 이상한 겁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감칠맛이라든지 다른 맛들이 짠맛으로 우리가 느끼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감칠맛이 대표적인 경우인데, 감칠맛이 많아지는 경우에 우리가 짠맛을 느끼거나, 혹은 진짜 제 생각인데 가끔씩 아무 이유 없이 짠맛이 좀 뒤에 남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맥주 자체에 있는 어떤 그 짠맛을 만들어내는 요소라기보다는 저희가 미래 저희가 느끼기에 그걸 짠맛으로 잘못 느끼는 경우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근데 그것을 제외하고 이 고제라는 맥주는 일부러 소금을 넣어요. 그러니까 짠맛을 일부러 만드는 맥주라고 볼 수 있고요. 예외적으로 일부러 소금을 넣어서 먹는 경우가 그 남미에 있는 남미 사람들이 코로나 같은 맥주 마실 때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과 라임을 안에 넣어서 먹는 경우들이 있어요. 실제 이렇게 먹어요.
저도 남미 친구들한테 배운 거거든요. 그렇게 일부러 소금을 넣어서 먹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이 고제라는 맥주가 유일하게 짠맛을 일부러 만들어내는 맥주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고제는 어디서 만들어졌냐면 고슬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 고슬라는 그 로어 색소니주라고 해서 중북부 쪽에 있거든요. 이쪽에 있는 도시인데 안 가봤어요. 뭐 가볼 이유도 없고. <laughs> 근데 여기에 흐르는 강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고제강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맥주를 만들 때 대부분 강물이나 지하수를 통해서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이 고제강을 이용해서 맥주를 만들었을 텐데 이 고제강에 미네랄이 너무 많았다고 해요. 아까 말씀드린 뭐 NaCl 같은 것들이 많이 섞여 있었죠. 그 이유는 이 고제강이 흘러내려오는 이 곳이 하르츠산이라고 하는데 이쪽에 미네랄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강물에 미네랄이 많이 섞여 있었고 그래서 짠맛이 좀 났다고 해요. 이 강물에서. 그러니 이 강물로 맥주를 만들다 보니 당연히 맥주에서도 짠맛이 났겠죠. 그게 이 맥주에서 짠맛이 나는 근본적인 이유예요. 다른 지역에서 찾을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이 있었고 사람들이 이 맥주를 고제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뭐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그러니까 신성 로마 제국의 오토 3세, 11세기, 중세시대죠. 네, 그때 좋아했던 기록이 있고, 뭐 1332년에 뭐 어떤 수도원의 한 문서에 언급된 뭐 기록도 있다고 하는데, 뭐 하지만 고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때 고제가 지금 고제와 똑같냐? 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고제는 전통적으로 쭉 이어오던 술이 아니라 몇 번 완전히 사라졌던 술이에요. 그럼 지금 고제는 역시 복원된 맥주라고 할 수 있죠. 그 복원에 굉장히 몇몇 사람들이 노력을 했고, 또 현재 라이프치히에 있는 몇몇 고제, 전통 고제 만드는 브루어리들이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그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고제의 특징은 뭐냐면 짠맛 외에 자연 발효를 한다는 거예요. Spontaneously fermentation이라고 하죠. 자연 발효 혹은 야생 발효를 한다는 점이고요. 세 번째로는 coriander seed를 넣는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독일 맥주와는 완전히 다르죠. 맥주 순수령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맥주, 진짜 전통 독일 맥주라고 할 수 있어요. 독일 맥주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렸지만 독일은 1871년에 통일이 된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이란 나라는 1871년부터 시작해요. 물론 그 전에 여러 가지 있는 북독일 제국, 남독일 제국, 뭐 바이에른, 뭐 이렇게 신성로마 제국부터 이렇게 쪼개져서 있었던 작은 공국들이 있긴 했지만, 근데 이 모든 이것들이 통일이 돼서 독일이 된 건 1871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제도 독일 맥주 맞지만, 뭐 전통 독일 맥주라고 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지역 맥주인 거죠. 근데 뭐 아까 다시 말씀드린 라이프치히에서 뭐랄까요, 전성기를 맞은 뭐 그런 맥주인데요. 그러니까 맥주 순수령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북독일 맥주들은 그런 맥주들이 종종 있어요. 베를리너 바이스와 고제처럼. 다른 맥주 스타일들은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봤으면. 독일이란 나라는 맥주의 다양성 측면에서는 풍부한 나라는 아니죠. 그래서 그럼 이 맥주는 맥주 순수령에 제한을 받지 않느냐? 예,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전통 맥주들은 맥주 순수령에 적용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짠맛, 그 다음에 자연 발효 혹은 야생 발효, 그리고 고수씨. 뭐 이렇게 세 가지를 이 맥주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럽을 타서 먹거나 베를리너 바이스처럼 다른 맥주를 타서 먹거나 음료를 타서 먹기도 합니다. 굉장히 재밌죠. 일반적인 독일 사람들이 하는 맥주 음용 방법은 아니에요. 이건 제가 나중에 라이프치히 갔었을 때 얘기를 해드리면서 다시 언급을 해드리고요. 굉장히 좀 흥미로운 맥주입니다. 이 맥주가 시작이 고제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맥주의 전성기는 고슬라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맥주의 전성기는 고슬라가 아니었어요. 이 맥주의 전성기는 고슬라로부터 한 160km 떨어진 라이프치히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고슬라라는 지역은 우리가 잘 모르죠. 라이프치히는 당연히 알 수밖에 없죠. 독일의 역사에서 문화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고 지금 다시 가도 굉장히 예전의 문화적인 흔적들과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도시죠. 베를린 다음으로 중요한 도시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이 고제가 어떻게 고슬라에서 라이프치히로 갔느냐. 이게 참 재밌는 그 역사적 흔적이 있어요.
이 라이프치히에서 한 50km 떨어진 안할트 공국이라고 예전에 있었는데, 그 안할트 공국에 있는 그 레오폴트 1세라는 사람이 이 고슬라의 고제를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해요. 그래서 매번 그 고슬라 지역에 있는 고제를 갖다 마셨는데, 수입해다 마셨는데, 그땐 다른 나라였으니까 마셨는데 이게 돈도 너무 많이 들고 힘드니까 자기가 고제를 만들 양조장을 짓습니다. 재밌죠. 그리고 그 고제 만든 고제를 자기만 소비하기는 또 힘드니까 이거를 근처에 있는 라이프치히에 갖다 팔아요. 그런데 라이프치히에 있는 사람들이 이 고제에 흥미를 갖고 고제를 좋아하게 된 거죠. 이 레오폴트 1세가 고제를 만든 시기가 1712년이에요. 1712년. 그리고 1738년에 자기 영지로부터 50km 떨어진 라이프치히에 판매를 시작하게 됐고요. 인기가 높아지면서 점점 이 라이프치히에는 고제바라고 하는 게, 고제바가 생기게 된 거죠. 그리고 그 이름을 고젠쉔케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 고젠쉔케에 관련된 사진들도 있고, 지금 라이프치히에 가면 다시 뒤에 언급하겠지만 이제 남아있는 유일한 고젠쉔케인 그런 것도 있죠. 어딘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네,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한때 이 고젠쉔케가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이건 역사적으로도 지금 찾을 수가 있고요. 굉장히 많은 고젠쉔케들이 있고, 고제라는 맥주가 실제 라이프치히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다는 거는 맞는 사실이에요. 맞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고제가 그렇게 큰 인기를 끌었던 고제가 점점 사라지게 되죠. 고제 맥주를 봤을 때 우리가 하나 떠올려야 되는 사람이 두 사람인데, 하나가 이제 고틀립 괴데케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그 1824년에 델리츠란 지역에서, 라이프치히에서 조금 떨어진 델리츠란 지역에서 리터구츠를 만든 사람이에요. 리터구츠 고제. 많이 들어보셨죠? 예, 지금 있는 리터구츠 고제랑 똑같은 이름입니다. 이 사람이 1824년에 델리츠 지역에서 이 리터구츠 고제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리터구츠 고제가 굉장히 큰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이 리터구츠 고제의 전략은 프리미엄 전략이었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맥주를 만들어서 이 맥주를 팔 수 있는 펍에만 공급을 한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 맥주를 특별하게 여기고 돈을 더 내면서도 불구하고, 내매도 불구하고 이 맥주를 마시러 가게 되면서 이 맥주가 굉장히 떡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제 시장에서 이 맥주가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면서 시장을 점령하게 되죠. 한때 80개가 넘는 고덴싱케에서 100만 병 이상의 리터구츠 고제가 판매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라거가 본격적으로 이 유럽을 점령하기 시작한 그 시기에도 이 고제라는 맥주는 라이프치히에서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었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고제가 몰락하게 된 계기가 바로 세계대전이에요. 그러니까 고제라는 맥주는 전통주로서 그래도 꾸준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세계대전 이후에 굉장히 큰 그 폭격을 맞았고 이 라이프치히가 그 이후에 1945년 독일의 패망과 함께 고제라는 맥주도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때 이제 1차 대전, 2차 대전을 겪고 나면서 라이프치히가 완전히 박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고제 양조장도 역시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고제 양조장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고요. 1, 2차 세계대전 때 독일 양조장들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물론 그 전쟁 중에서도 양조장을 꾸준히 운영하면서 맥주를 만들어낸 곳도 있지만 굉장히 많이 피해를 입었다고 해요. 고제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때 이제 여전히 고제를 만들고자 한 사람이 있었는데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한참 전쟁 복구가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 프레드 부질러라고 하는 사람이 이 고제를 다시 만들 것을 계획을 하고 착수를 하죠. 그런데 이때 만들어진 고제는 예전에 그 영화를 찾지 못합니다. 이미 생각해 보세요. 전쟁으로 힘들어 죽겠는데 그 짠맥주를 마시고 싶겠어요? <laughs> 향나는? 라거라고 하는 맥주가 이미 20세기 들어와서는 굉장히 시장에 보편화되기 시작했고 또 전쟁 끝나고 나서 시원한 맥주 마시고 싶지. 누가 이렇게 짠맛도 나고 신맛도 나고 이런 맥주를 마시고 싶겠어요? 그래서 만들었지만 크게 인기를 끌지는 못했고요. 결국 1966년에 마지막으로 그 맥주가 서빙된 이후에 고제는 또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 이후에 1945년에 한번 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1966년에 또 한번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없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전통주랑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라이프치히가 어떻게 되죠? 동독으로 갈라지죠. 그죠? 독일도 분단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라이프치히는 이 동독 지역으로 되면서 솔직히 맥주의 다양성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당시 독일 동독에서 했던 일이 뭐냐면 대부분의 모든 양조장들을 국유화했어요. 그리고 돈이 안 되는 양조장들은, 효율성이 떨어진 양조장들은 다 없애버렸습니다. 근데 이때 그 고제도 마찬가지였어요. 고제를 만들었던 양조장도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또 한 번 여기 기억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로타 고드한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동독 지역의 교수였어요. 교수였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뭘 발견하게 되냐면 1985년에 라이프치히에서 이게 폭격을 맞고선 폐허가 된 고젠셴케를 발견하게 돼요. 그 고젠셴케 이름이 바로 오네 베덴켄이에요. 제가 아까 전에 알려드린다고 했던 그 이름입니다. 오네 베덴켄이라고 하는 고젠셴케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이 고제라는 맥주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 사람이 고제를 다시 부활시키기로 한 거죠. 이 사람이 로타 고드한 사람이 생물학 교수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고제가 갖고 있는 야생 발효, 자연 발효, 그러니까 독일의 맥주 역사에서 굉장히 흔하지 않은 그런 흔적들을 보고 나서 이거는 다시 한번 부활시켜야겠다, 복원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전통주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과거에 이런 전통주의 기록을 보고서는 다시 복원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오네베덴켄이라고 하는 고젠셴케 라이프치히 있습니다. 저도 갔다 왔고요. 맥주를 좀 깊숙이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라이프치히에 가면 반드시 가는 곳이죠. 근데 이 오네베덴켄이 라이프치히 구시가지에 있느냐 신시가지에 있느냐 없습니다. 이 오네베덴켄 <laughs> 완전히 구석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찾아가야 돼요, 여기 가려면. 그래서 여기 동양인이 가면 환영받습니다. 너네 어떻게 왔니? 막 이런 거 얘기 듣고 나중에 말씀해 드릴게요. 이 로타 고드한이 이 고제를 부활시키기로 하고 굉장히 많은 조사를 합니다. 그 당시 고제를 맛봤던 사람들하고 인터뷰도 하고요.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수많은 자료를 모으기 시작해요. 근데 그 중에서 한 명. 예전에 그 1945년 이후에 부질러라는 그 곳에서 잠시 고제를 만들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부질러에서 근무했던 사람을 만나게 되고 이 사람으로부터 handwriting 레시피를 받게 돼요. 손으로 쓰여진 고제 레시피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레시피를 갖고서는 고제를 다시 부활시키게 됩니다. 예, 참, 참 대단하죠. 그죠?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 베를리너 바이세와의 관계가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제가 야생 발효를 한다고 했잖아요. 야생 발효가 뭐죠? 맥즙을 coolship 같은 데 그냥 놓고서는 야생에 있는 자연에 있는 락토바실러스나 브레타노마이세스가 발효를 하게 하는 그게 이제 야생 발효잖아요. 이 방법을 써야 되는데 이 방법으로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이 없는 거예요. 대부분 다 라거를 만들거나 이미 20세기 중반 이후 20세기 후반으로 갔기 때문에 뭐 미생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모두 다 밝혀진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야생 발효를 갖고 이 야생 발효 방법을 통해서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을 찾기 힘들었던 거죠. 그때 나타난 곳이 바로 베를린에 있는 베를리너 바이세 양조장이었어요. 베를리너 바이세 맥주의 특징이 뭐죠? 야생 발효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양조장을 찾게 되고 베를리너 바이세 양조장 중에 한 곳인 슐테이스 베를리너 바이세 양조장의 도움으로 테스트 배치를 만들게 됩니다. 참 대단하죠, 이 사람도. 그래서 1986년에 다시 고제가 세상에 나오게 돼요. 그래서 베를리너 바이세와 이 고제 간의 굉장히 많은 유사성은 이런 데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베를리너 바이세 양조장이 없었다면, 라이프치히가 베를린 옆에 없었다고 하면 고제라는 맥주의 부활은 훨씬 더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한 1년 만에 다시 이 고제 맥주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자, 뭐 고제가 다시 나타나겠다, 다시 부활했다고 해서 뭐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느냐? 뭐 그건 아니에요. 특히 이제 1986년 5년 뒤에 독일이 다시 통일이 되거든요. 아시죠? 독일이 다시 통일이 됩니다. 아주 독일이 그때 굉장히 어려운 혼란한 시기였잖아요. 사람들이 그때 고제에 관심을 기울일 어떤 그런 환경이었을까요? 아니죠. 그래서 다시 고제가 부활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이 통일 이후에 라이프치히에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고제에 관심을 가진 두 사람이 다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게 똑같이 1999년이에요. 1999년. 이게 굉장히 재밌는 일인데, 지금 라이프치히 고제라고 하면 두 브랜드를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가 바이어리셔 고제가 하나 있고요. 라이프치히 오리지널 라이프치히 거 고제랑 똑같죠. 이 발음이 진짜 안 돼요. 바이어리셔 양조장에 라이프치히 거 고제가 있고요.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리터구츠 고제. 이 두 개가 라이프치히 고제를 대표하는 두 브랜드예요. 그런데 조금 둘이 다릅니다. 시작은 1999년이에요. 똑같아요. 이 바이어리셔 양조장의 라이프치히 거 고제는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바로 바이어리셔 반호프라고 하는 라이프치히의 옛 중앙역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 제가 방문해 봤는데요. 원래 이 역이 굉장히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역이에요. 아이고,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그러면 음악 듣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끝내게 되네. 네, 음악 듣고 오늘 시간 마무리하고요. 고제 얘기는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고 제가 직접 라이프치히에 다녀온 얘기들을 해드리면서 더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고제 얘기, 더 재밌는 고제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